저는 범죄 사건을 상세하게 묘사하지 않습니다. 이는 범죄 행위를 미화하거나 모방을 조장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범죄의 현실과 그 배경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을 미끼로 한 절망. 이 건강식품을 드시면 모든 병이 낫습니다. 이 투자 상품에 가입하면 평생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범죄는 이처럼 그들의 가장 큰 약점인 건강과 경제적 불안감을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사기꾼들은 친근하게 다가가고 무료 건강검진이나 관광을 미끼로 노인들을 유인합니다. 이후 고가의 효능 없는 건강식품을 팔거나 허위 투자 상품에 가입시켜 전 재산을 가로챕니다. 노인 사기의 배경과 문제점. 노인 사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는 데는 여러 가지 사회적 배경이 있습니다. 정보 취약성. 노인들은 인터넷이나 새로운 기술에 익숙하지 않아 정보에 취약합니다. 이로 인해 사기꾼들의 허위 정보에 쉽게 노출되고 피해를 당해도 제대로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외로움과 고립. 현대 사회에서 많은 노인들은 가족과 떨어져 지내며 외로움을 느낍니다. 사기꾼들은 이러한 외로움을 파고들어 마치 가족처럼 친근하게 행동하며 신뢰를 쌓은 뒤 범행을 저지릅니다. 낮은 사회적 보호. 노인 사기 범죄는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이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인지하기 어렵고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어려워 제대로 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와 사회의 대응. 중국 정부는 노인 사기 범죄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관련 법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신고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인들의 외로움과 고립 문제를 해결하고 이들이 사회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